자, 이번 영상은 종목 분석 영상이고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신세계입니다. 자, 신세계의 경우에는 현재 이 분기 매출액을 일조 육천억 정도, 영업이익은 천이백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으며 컨센 대비 십사 퍼센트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백화점 기존점 성장률이 삼 퍼센트 일 분기 대비 부진했고요. 수익성이 낮은 카테고리의 매출 증가와 고정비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칠 퍼센트 감소했고요. 자회사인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 소비 둔화 여파로 영업이익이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또 디에프 같은 경우 높은 기저와 공항점 영업면적 증가에 따른 고정비 부담으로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추정치를 현재, 어, 반영을 해서 목표 주가 십삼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했고요. 면세 회복 기대감과 valuation 매력이 있고 단기적인 실적 부진 속에서 주주환원 정책을 강화를 한다면 네, 알오이가 올라갈 거니까 또 그걸 조금 더, 어, 기대해 보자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해주는 거니까요. 뭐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고, 신세계 오늘 네, 천당과 지옥을 계속 왔다 갔다 거렸고 결국엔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자, 일봉상으로는 저점 구간이고요. 주봉상으로도 마찬가지고 월봉상으로도 마찬가지. 어, 거의 매일 신저가를 기록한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벌써 일조 오천억 정도까지 떨어진 상황이고요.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 올매도 그래도 기관에서 물량을 잡아주면서, 어, 그나마 이제 부진한 주가 속에서 네, 믿을 만한 구석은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구조조정을 현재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 매출액과 영업이익 보시면 소폭 뭐 상승하는 걸로 나와 있기는 한데요. 네, 뭐 좋지는 않죠. 그래서 배당금이 어, 올라갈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도 전년에는 떨어졌는데도 올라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주주환원 정책을 시행을 한다면 네, 뭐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니면 뭐 자사주라도 매각을 하든지 소각을 하든지. 네네. 어쨌든 지금 경기가 일단 살아나기 전까지는 네, 그리고 여행객들이 많이 늘어나긴 하지만 이 뭔가 면세점에 대한 회복에 대한 느낌은 아니고 카지노 요쪽은 좋은데, 그죠? 네, 면세점에 대한 것들은 아직까지는 네, 나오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좀 더 두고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두 번째는 호텔 신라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우선 여기는 그래도 면세점은 좀 줄였지만 어찌됐든 본업의 크기가 좀 줄었기 때문에 영업이익, 매출액 확인해 보시면 일조 원 정도의 매출액과 삼백사십칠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예상하고 있으며 컨센 대비 칠 퍼센트 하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중국 소비 경기 침체와 해외 공항점 임차료 부담이 지속되면서 부진한 실적이 이어지고 있고, 어, 티알이 그 면세점이죠. 전년 따이공 수요 감소에 따라 기저효과와 그 다음에 글로벌 여행 수요 증가로 매출폭은 증가했고, 체화재고 수준에 따라서 원가 악화 이슈도 없고, 어, 특허료 수수, 특허 수수료만 삼십억 정도 네, 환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해외 공항 임차료 부담 지속과 전년 인건비 환입 영향으로 영업이익이 무려 칠십삼 퍼센트나 감소합니다.
호텔 레저는 높은 투숙객률과 그 다음에 어, 에이디알, 네, 요것이 이제 지속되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선방을 했다. 좋은 건 아니고 선방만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업황 속도가, 아, 회복이 좀 더디고 있고요. 어, 단기 차입금 상환을 위해서 교환사채까지 좀 발행을 했습니다. 물론 이자율 영 퍼센트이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네, 조기 상환 청구 시에는 자사주를 또, 어, 대체할 예정이라고 하고 주식수 희석은 없다. 교환가액이 육만 이천이백 원으로 높기도 하고 전환 조건도 좀 까다롭다. 네, 육만 이천이백 원이니까 뭐 지금 호텔신라 입장에서 본다면 잃을 건 없죠. 오만 원대니까. 네. 그래서 지금 일단은 바닥권에서 턴은 돌기는 했는데 이것이 상승 기류로 갈 것인가? 그건 잘 모르겠다라는 거죠. 어찌됐든 뭐 면세점 회복은 된 건 좋은데 앞으로의 강한 다시 반등이라든가 혹은 신성장 동력이 있는가 이걸 좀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네, 조금은 애매하다. 시가총액 이조 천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 현 상황이고요. 그래도 연간 매출액 봤었을 때는 턴이 바뀌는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하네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개인의 좀 선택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뭐 실적 예상치대로만 간다면 사실 사는 게 맞기는 한데, 네, 뭐 본업이 엄청나게 성장하는 그런 테마는 아니라서, 업종은 아니라서. 자, 세 번째는 한세실업입니다. 어, 저번에 봤었을 때 여기가 실적주 중에 하나다라고 봤었는데, 자, 삼 분기 달러 기준 팔 퍼센트 성장률 기록할 것이고, 어, 원부자재 하락으로 수주 단가 하락이 나타나면서, 네, 아, 이런 현상은 예, 나타났었는데 사라질 것이다 라고 얘기 나와 있고, 오더 수량이 증가분이 그대로 매출 성장이 나타날 것이고 사 분기에 오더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고객사마다 사정이 다른 것으로 현재 파악이 되고 있는데 재고가 넘치는 곳은 없고 오히려 다소 부족한 부분이 대부분이라고 하고요. 어, 설비를 줄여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사 분기에 내년 일 분기 오더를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벤더들이 캐파 확보에 열어 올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십일 년 사 분기 상황과 매우 유사한 양상이고요. 이때 이십이 년까지 수주가 큰 폭으로 상승했고, 어, 사실 원래 일, 이 분기도 큐적인 측면에서는 성장성이 매우, 매우 높았다. 하지만 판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성장률을 끌어내렸으나 삼 분기부터는 이 피해 하락도 사라지기 때문에 매우 유의미하다. 그래서 이 분기 매출액 사천오백억, 영업이익 사백팔십억 정도 보고 있는데 달러 기준으로 봤을 땐 더 상승할 것이고요. 네, 스프레드가 좀 벌어지면서 네, 스콧 플러스 구조 정책으로 네, 되는데 이 분기에 평균 가격 하락에 수주 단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환율 상승으로 육 퍼센트 정도 네, 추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세실업은 전에도 제가 여러분들 봐드렸던 종목이긴 한데요. 네, 한창 내려가더니 지금도 다시 금세 올라왔어요. 네, 아무래도 실적주가 맞는 것 같긴 해요. 네, 저도 못 사긴 했는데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네, 시가총액 팔천억 정도 되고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 기관에서 최근에 좀 잡아주고 있다. 판 흔적들이 많긴 하지만 네, 그리고 실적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이십이 년도에는 유난히 올라갔다가 소폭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네, 배당금도 올라갈 것 같고요. 네, 여러 가지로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휠라홀딩스입니다. 네, 휠라홀딩스 같은 경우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 매출액 일조 이천억 정도, 영업이익 천오백억 정도 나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기대치에 부합하는 실적이었고요. 어, 지금 현재 보시면은 휠-, 휠라 코리아의 매출 turnaround가 굉장히 중요한데 브랜드력 반등이 실적에 반영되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휠라 코리아의 매출액이 천억 정도, 이 분기부터 급격하게 위축된 소비시장에 불구하고 이십삼 에프더블유 시즌 이후부터 출시된 신상품 연이은 히트로 리테일 매출 반등이 turnaround에 주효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국내에서 나타난 브랜드력 반등이 하반기 글로벌에서 확대될 수 있음을 전망하고 있고, 어, 오는 칠월 십일 미국 법인 중심으로 글로벌 브랜드 캠페인이 시작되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신상품 출시가 본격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레브탄주 씨디가 이끄는 프리미엄 브랜드인 휠라 플러스도 칠, 팔월 정도에 론칭될 예정이고, 미국을 중심으로 피클볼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테니스 헤리티지의 스포츠 브랜드들이 네, 확장할 수 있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중국 리테일 사업에 대해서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 K 패션 대표 브랜드인 마르디메르크드, 그 다음에 홀리 넘버 세븐 중국 현지에서 온오프라인으로 유통하고 있는 중이고, 중화권 직접 유통하는 것만큼 충분한 성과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 뭐, 뭐 이렇게 체감되는 느낌은 좀 아니다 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도 뭐 과거에 엄청 안 좋았었던 것보다 낫고, 최근에 뭐 뉴스 보니까 막 나이키 매장도 막 사라지고 있고 해서, 어, 해외 진짜 막 기라성 갔었던 그런 브랜드들도 이제 조금 감소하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네, 뭐 가성비 이런 걸 주로 찾으니까 경기가 안 좋으니까. 네, 일단 휠라홀딩스 과거에 정말 안 좋았었던 흐름을 깨고 현재는 올라가려는 딱 분위기를 맞추긴 했습니다. 네, 단발성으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것은 실적에 기인하겠죠. 이조 사천억. 네. 최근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 올매도 기관 올매수. 그래서 저는 외국인이 들어오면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실제로 저 정도로 네, 서프라이즈급으로 나온다면, 물론 전분기 대비해서는 사실 그렇게 크게 잘 나온 건 아닌 것 같긴 하네요. 천오백칠십구억이니까. 근데 그래도 어쨌든 두 개 합쳐서 벌써 삼천백억 정도 걷었기 때문에 작년 매출치를 넘어섰고, 또 삼 분기, 사 분기 뭐 천억대까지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천억이니까 오천억대 넘는, 네, 거의 뭐 분, 어, 연간 매출액 중에 가장 최대치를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업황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네, 또 배당 금액도 늘어날 수 있고 그런 부분들 한번, 어, 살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저도 약간 사고 싶기는 한데 조금 불안한 지점들이 있긴 하죠. 거래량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물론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스물스물 올라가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거래량 팡 올랐을 때 팔고 나가면 되니까. 근데 이미 좀 시간이 이미 좀 지났다라는 거. 물론 이 연초가로 대, 대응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렇게 크게 뭐 비싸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겠지만요. 네, 우선은 뭐 저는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멤버십 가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